2020년 <laughs> Peet 기출문제 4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전체 번호는 195번이고 난이도는 중하입니다. 자, 그러면 읽어볼게요. 그림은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에서 양자수가 2인 상태에 있던 전자가 람다 1의 빛을 방출하여 NA인 상태로 전이하고 파장 람다 2의 빛을 흡수하여 N은 B인 상태로 전이한 후 파장 람다 3의 빛을 방출하여 N은 2인 상태로 전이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람다 1 대 람다 3는 7분의 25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럼 이제 한번 살펴봅시다. <clears throat> 첫째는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첫째는 N2에서 NA로 가는데 빛을 방출했대요. 그러면 이렇게 빛을 방출하면 양자수가 떨어지겠죠? 그러면 여기가 2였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갈 수 있는 번호는 1밖에 없겠죠? 그래서 얘는 2라고 우리가 먼저 구해주면 되고요. 두 번째는 빛을 흡수했대요. 그러면 N은 1에서 빛을 흡수했는데 특별히 주어진 게 없으니까 어디든지 갈 수가 있죠. 그래서 NB는 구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다시 빛을 방출해서 N은 2인 상태로 왔다 하는 이제 현상을 분석했어요. 그러면은 이게 보어의 수소원자 모형이니까 여기에 사용되는 공식을 정리하면 1번 궤도 에너지는 마이너스 N1의 절대값 나누기 n제곱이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가능하면 이거를 외워놓는 게 좋다. 가끔씩 이렇게 뜬금없이 이제 조건을 안 주고, 이 조건을 안 주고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이 현상을 설명하는 식은 2번으로 에너지를 방출한 만큼 <clears throat> 궤도 에너지 차이만큼, 그러면 여기가 델타 E죠. 이 차이만큼 빛을 방출하거나 흡수하죠. 그러면 E2-E1이라고 적고 궤도 에너지 차이만큼 빛을 흡수하거나 방출한다. 그래서 H 람다분의 C. 그래서 이거를 읽어주시면 되겠죠. 궤도 에너지 차이만큼 빛을 흡수 또는 방출한다.
또는 방출. 그래서 이 공식이 두 번째 공식이죠. 그 다음에 이거를 우리가 연립해서 식을 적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얘네들을 연립한 식도 알고 있는 게 좋죠. 그래서 얘네들을 연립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H 람다분의 C는 E 절대값, E1 절대값분의 N1의 제곱분의 1 마이너스 N2의 제곱분의 1이다. 그래서 이렇게 적고 앞에 거는 작은 수를 넣고 <clears throat> 뒤에 거는 큰 수를 넣는 식이다. 해서 요거를 수업 시간에 강조를 해봤죠. 자, 그래서 요 식 세 개를 알고 있으면 좋은데 일단은 이 문제는 마지막 3번으로 푸는 문제죠. 그래서 이거는 공식으로 외우고 있으면 풀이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중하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학습을 하실 때 반드시 외워야 될 내용은 이렇게 꼼꼼하게 외우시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쓸 거예요. 그래서 얘를 쓸 거니까 이렇게 갖고 오고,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얘를 쓸 거니까 이렇게 갖고 오고, <clears throat> 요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필요 없는 거는 좀 지우고요. 자, 이제 해볼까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우리는 이제 제일 첫 번째 조건을 풀이에 넣으면 되니까 첫 번째는 이러죠. H 람다 1분의 C는 얘가 이제 흡수하거나 방출하는 빛이니까 이렇게 넣고, 이쪽은 E1이고 그 다음에 가로 열고 <clears throat> 어디서 어디로 갔는가 하면 2에서 1로 간 게 람다 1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작은 수니까 1의 제곱은 1이죠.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죠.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처음 계산이 돼서 E1 곱하기 4분의 3이 이제 처음에 우리가 이제 분석하는 현상이죠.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 식. 두 번째는 여기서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B에서 2로 갔대요. 2가 더 작은 수예요. 그리고 람다 3래요. 그러면은 두 번째는 H 람다 3분의 C는 E1, 그 다음에 B에서 2로 갔죠? 그러면 4분의 1 마이너스 B제곱분의 1은 이렇게 적어주시면 정리가 됐죠? 그러면 풀이 방법은 되게 간단하죠? 잠시만요. 이제 빈 공간이 너무 없네. 그러시면 이제 얘는 필요 없으니까 여기는 지웁시다. 그리고 요것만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러면 간단하게 나눠주면 됩니다. 위아래를 나눠주면 약분, 약분. <clears throat> 람다 1분의 1 나누기 람다 3분의 1은 람다 1분의 람다 3이죠. 그 다음에 나눠주면 지워주고 4분의 3 나누기 4분의 1 마이너스 b제곱분의 1이죠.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람다 1 나누기 람다 3는 7분의 25. 그래서 문제에서 람다 1 나누기 람다 3는 25분의 7, 그쵸? 25분의 7이다. 이렇게 문제에서 주어졌어요. 그러면 여기다 쏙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여기다 쏙 집어넣으면은 얼마가 됩니까? 그러면 7분의 25는 4분의 3, 그 다음에 4분의 1 마이너스 b제곱분의 1이죠. 이렇게. 그러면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정리하면 4분의 1 마이너스 b제곱분의 1은 4분의 3 25분의 7이죠. 그럼 얼마가 되는가 하면은 <clears throat> 얘는 100분의 21이 됩니다. 그러면 얘를 넘겨서 4분의 1 마이너스 100분의 21은 b제곱분의 1이 되죠. 그러면 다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요게 너무 좁고 지저분하니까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갑시다. 여기 넓네. 그러면 얘가 100분의 25 마이너스 100분의 21은 100분의 4. 그러므로 25분의 1은 b제곱분의 1. 그러므로 b는 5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계산이 왔다 갔다 왔다 해서 좀 지저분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 계산을 구하면 답은 3번. 이제 풀이가 약간 지저분했는데 뭐 못 알아볼 정도는 아니죠. 왔다 갔다 해서 좀 그렇긴 했는데, 그러면 얘는 다시 찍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난이도가 중하라서 다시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답은 3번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